내가 보기엔 라이즈 말고 <laughs> 다른 거 하면 금방 올라갈 것 같은데. 아, 이거 해야 돼. 무적의 빡빡이 듀오 유명하시잖아. 에이빙 한 번 더 당할까? 아니 지금 시즌 얼마 안 남았잖아. 아니 시즌 얼마 남음? 롤 시즌 종료 일. 어? 오늘이에요? 아 내일인가요? 아니 진짜 맘먹으면 내일까지 마스터 갈 수 있긴 함. 아 하루만 양해를 구해볼까? 마스터 마무리는 해야 될 것 같아. 유튜브에 그 억바 댓글 있단 말이야. 기대 부응해줘야 돼. 어? 너? 잘 걸렸다. 시즌 말이라고 그냥 다이아들 간절해가지고 게임 돌리는구만? 어? 어.
계속하라. 노년 손떼지지.
아, 아, 다 맞았어, 씨. 근데 나 방출봉에 포션은 사야 돼.
해두는 거지.
오십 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벽에 딱 붙어. 오케이. 됐어, 됐어. 아, 돈 다 모았어.
잠시 쉬.
아, 요네, 이러고 집 갈 거야? 자, 방출봉 나온 라이즈 어떻게 막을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결국 피를 보겠군.
아, 아, 기발 사기잖아.
난 깜짝 놀라는 걸 정말 싫어해.
자, 죽어야겠죠? 와드 있죠? 죽어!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라이즈라 라인 빨리 밀 수 있어.
적을 처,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여기서 치트키!
도망쳐라.
어, 씨발! 아, 아, 못 끌었어! 아, 아니, 귀한 버튼 못 눌렀어. 아! 아, 씨. 아, 자, 아, 아직 재활, 재활 중입니다. 아니, 여기서 미니언 보내놓고 집키 누르면 안 가지는데, 나. 아, 미안합니다. 아, 좆됐네. 아, 아, 어떡하냐. <laughs> 아, 라인 손해보겠네. 아! 살짝 후픽하고, 여기.
이건 그냥 욕심에 불과해.
후픽하고 지금 지니까 팀원한테 미안하지 않아? 형님. 살살이, 어? 귀엽네?
뒤에서 덮칠 생각은 마라.
어? 안 보여. 아씨. 대포 먹어야지. 안 먹을 거야?
이런
평생 거기서 살 거야?
가만히
그렇지, 그렇지.
따스한 모닥불, 오리구이.
일로와, 이 새끼야!
눈이 불.
어?
아! 오! 안 돼, 너. 나한테 안 돼요. 어, 미안. 아, 미안해. 이거 먹어야지. 오를, 오를 없어도 이건 먹어야지. 아, 왔어, 씨발. 아, 난입! 어? 가볼까?
적을 처치.
와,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무적의 빡빡이 듀오지. 이제야 와주는구나. 여러분들 보셨죠? 아니, 폼 좋다니까? 다르다니까? 이, 이, 나 봤는데 그냥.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안 돼. 귀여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축복이든 저주든 둘 다 다를 게 없어.
빠져, 빠져.
더블 킬.
슛. 어, 씨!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왜 이렇게 돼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미안합니다.
룰을 찾을 때마다 세상의 종말이 하루씩 쳐지는 거다.
아, 애매 행동 인정해드립니다. 에메랄드 아니라고. 나 다이아라고. 아니, 에메랄드 몇 시간 있는 걸로 에메랄드 되는 게 말이 돼요?
운도 당구도 늘 계속돼.
야, 십육 레벨 되면 대장군. 어, 어우, 쉣. 아, 아, 다 튀어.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오로라 잡고 바론 let's go. 아. 자, 미치겠지. 어디로 도망가야 될지 모르겠지. 속박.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론고, 바론고.
우리 운명은 마법의 달.
자, 여기 가자. 덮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
나이스. 다음. 세트 잡아. 속박. 아, 진짜 다이아들이랑 못한다니까. 게임 너무 쉽잖아. 이게 뭐 게임을 하는 거야, 봇돈을 하는 거야. 궁 없는 녹턴? 무섭지 않은데? 아, 얼씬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하하, 별거 아니구만.
미뛰고 있습니다.
가자. 전나야 이리온.
더블 킬.
자, 야, 녹턴 잡을 필요 없어. 이 킬 십 데스야.
포탑을
어? 이 자식들 봐라. 어? 나 풀 있어, 풀 있어.
이 세상을 만들어낸 불
안녕히 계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으짜!
전장의 지배자.
으짜!
자, W W W. 아, 다음.
더블 킬.
후, 쉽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저 오로라 억울하면 안 돼요. 야, 내가 졌으면 내가 억울해. 사연 없는 사람이 어딨어 세상에. 아, 잘했다. 안 싸우나? 다 나갔네 바로. 아쉬운데. 그거 놀려줘야 되는데.